In progress.
지금도 말씀과 또 구원과 성령의 능력으로 우리를 함께 하시고 능력으로 역사하시는 성삼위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이 시간 정말 영적 서밋 되어, 되어져 모두, 모든 것을 살리는 최고의 시간 되을 수 있도록 주님께서 인도하시고 역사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정말 우리의 하루와 또 한 주간 속에 하나님, 하나님께서 가장 원하시는 정말 신분과 권세 누리는 집중 속으로 들어가, 들어갈 수 있는 최고의 시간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사랑 많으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어, 이천이십삼 년 칠월 칠일 금요일 기도수첩이고 제목은 렘넌트 리더의 현주소와 집중입니다. 어, 말씀은 이사야 육 장 팔 절에서 십삼 절 말씀 중에 십삼 절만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 중에 십분의 일이 아직 남아있을지라도 이것도 황폐하게 될 것이나 밤나무와 상수리나무가 베임을 당하여도 그 그루터기는 남아있는 것 같이 거룩한 씨가 이 땅의 그루터기니라 하시더라. 렘넌트가 해야 될 집중은 업입니다. 렘넌트의 업은 반드시 이삼칠과 맞아야 합니다. 이를 위해 렘넌트는 집중이라는 단어를 놓치면 안 됩니다. 집중하지 못하면 생각과 정신이 분열됩니다. 그러면 틀린 것을 붙잡게 되는데 그것을 집착이라고 합니다. 집착이 심해지면 중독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기도가 중요합니다. 그러면 어떻게 집중해야 될까요? 첫 번째, 하나님의 절대계획입니다. 하나님의 절대계획을 잡고 집중하는 것입니다. 나를 보좌화시키는 축복과 그 흐름을 보고 현장을 보좌화시키는 축복을 누리고 있으면 반드시 하나님의 절대계획이 보입니다. 하나님의 절대계획이 보이면 제한된 집중, 선택된 집중, 전체를 보는 원네스 집중이 됩니다. 두 번째, 집중의 기준. 이사야가 주의 목소리를 들을 정도로 집중했습니다. 이것이 렘넌트가 해야 될, 해야 할 집중의 기준입니다. 이사야 육 장 십 절에서 십이 절에 들어도 듣지 못하고 보아도 보지 못할 것이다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렘넌트가 이 집중을 하게 되면 그 누구도 듣지, 듣지도 보지도 못하는 것을 듣고 보게 됩니다. 그러면 경쟁자가 있을 수 없습니다. 마지막으로 여러분은 그루터기입니다. 그루터기에서 새싹이 나오고 이 새싹이 나무가 되고 숲이 되어 모든 생명을 살리게 됩니다. 이것이 우리의 집중의 이유이자 기준입니다. 세 번째, 업의 집중. 나의 업을 가지고 with 임마누엘 oneness를 누리면 됩니다. 그리고 오직 유일성, 재창조의 응답이 올 만큼 집중하면 됩니다. 이것이 업의 기준입니다. 이렇게 집중하는 가운데 나의 업이 이삼칠과 맞게 되면 반드시 승리하게 됩니다. 렘넌트가 만들어야 할 세 번째 작품은 세계를 보좌화하는 것입니다. 지금부터 혼자 있는 시간, 아침, 밤 시간에 나와 현장과 세계를 돌보는 기도를 누려야 합니다.
그러면 이십사가 되고 이십오 영원히 따라오게 됩니다. 아멘. 한 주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영적 전쟁을 승리하자 이 말씀을 주시면서 어, 나는 영적 서밋 되어 다 살린다 이 언약 붙잡고 기도할 수 있는 이 시간표, 이 특별히 칠월, 팔월 기도의 달에 우리에게 이 말씀을 주셨습니다. 어, 그 이유는 하나님께서는 처음부터 우리를 영적 서밋으로, 영적 축복을 회복한 어, 사람으로 창조하셨기 때문입니다. 어, 구원받은 우리 사람은 하나님의 형상을 가진 사람이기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딱 한 가지만 하라고 말씀하십니다. 하나님과 함께함을 누리며 이것으로, 이 하나님의 능력으로 세상을 정복하고 다스리는, 어, 다 살리는 권세를, 신분과 권세를 누리기를 원하고 계십니다. 어, 그런데 사단은 이것만 못하게, 이것만 빼앗아 갑니다. 바로 분쟁과 불신앙이라고 말씀해 주셨는데, 저는 이번 강단과 또 기도처 말씀을 들으면서 정말 이스라엘 백성의 모습이 나의 모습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너무 많이 들었습니다. 어, 모든 환경 속에서, 뭐 그 환경은 문제가 될 수도 있고, 가정 또는 학교 또는 직장, 그리고 교회, 뭐 여러 곳이 될 수 있겠죠. 그 속에서 음, 자꾸만 각인된 나의 나, 그리고 내 것, 또 내 생각과 내 입장과 내 기준을 가지고 어, 보게 되니까 분쟁하게 되고, 그리고 어, 불신앙하게 되는 그런 나의 모습을 보면서, 아, 하나님께서는 정말 다른 걸 원하시는 게 아니고 어, 나는 하나님의 자녀다. 이 언약을 정확하게 붙잡고 이것을 믿고 누리는 것, 그리고 이것을 전달하는 것, 하나님께서는 이걸 원하시는구나 라는 말씀을 좀 정리하면서 어, 한 주간 기도첩을 통해 저는 어, 영적 전쟁에 승리하는 기도의 스케줄과 기도의 리듬, 이렇게 좀 정리를 했습니다. 어, 먼저 일 강에서 렘넌트의 하루에서 어, 저는 하나님의, 나는 하나님의 자녀다. 이 언약과 이 정체성 정확하게 붙잡고 나를 보좌화하는 작품 속으로 들어가야 한다. 그러면 모든 환경 속에, 모든 환경이 이해가 되고 수용이 되고 초월되어지는 어, 나를 보좌하는 작품이 나온다라고 붙잡았고, 이 강에서 어, 이 언약 붙잡, 붙잡고 날마다 주시는, 매주 주시는 말씀과 기도와 전도의 흐름 속을 보고 또 바꿔라. 이 말씀이 저는 영적 서밋이 되어 다 살려라 라고 정리가 되었습니다. 어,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문제를 문제로 보고 또, 또 어려운 환경을 그냥 그 눈으로 보는 것이 아니고 영적 사실로 보며 반대 것을 붙잡고 현장을 보좌화시키는 작품을 만드는 것이다 라고 붙잡았고, 어, 오늘 이제 기도첩에서 어, Remnant 리더와 현주소, Remnant 리더의 현주소와 집중에서는 어, 결국 나의 학업을 통해 하나님께서 나의 업과 학업을 통해 하나님께서는 어, 이삼칠을 살릴 건데 어, 내가 어떤 것을 집중해야 될까라고 했을 때 어, 모든 것 속에 하나님의 절대 계획을 붙잡지 않으면 분열되어지고 틀린 것을 붙잡아 집착이 되어지는 상태가 되고 또 더 심해지면 중독되는 이거 상태가 된다. 이것을 보면서 이십사 할 수 있는 제한적 집중, 선택적 집중, oneness 집중 속에서 어, 나를 보좌화하는 하나님의 절대 계획을 보는 나를 보좌하는 이 시간 속으로, 이 축복 속으로 들어가야 된다라고 좀 정리가 되었습니다. 어, 저는 이 말씀을 정리하면서 저에게 가장 많이 왔던 게, 어, 한 주간 동안 어, 이 기도 스케줄, 나의 기도 스케줄은 정말 어떻게 나는 말씀을 붙잡고 정말 언약을 붙잡고 기도를 누리고 있고 정말 내가 이 복음을 어떻게 누리고 있고 또 나의 천명, 하나님께서 주신 나의 천명을 나는 어떻게 붙잡고 있으며 그리고 나는 영적 서밋 타임을 어떻게 갖고 있는지 어, 많이 점검을 좀 해보는 시간표였는데 어, 생각보다 나름의 흐름을 타고 있었다고 좀 착각을 많이 했다는 이게 저한테는 많이 보여졌고 정말 어, 하나님 자녀의 신분을 가진 이 축복을 누리지 못, 누리는 이 가장 기본되는 기도를 내가 많이 놓치고 있다라는 생각을 많이 들었습니다. 하나님 자녀라는 것이 가장 응답 중 응답이고 축복 중의 축복인데 어, 순간순간 내가 이걸 놓치게 되니까 자꾸만 분쟁하게 되고 불신앙하게 되는 통로가 되어 있을 수밖에 없다라는 것을 붙잡으면서 어, 그 눈으로 어, 강단과 또 기도처 이렇게 딱 정리되고 또 핵심 말씀이 딱 정리되어서 현장을 딱 보게 되니까 그때서야 조금씩 아, 하나님께서 왜 이런 말씀의 흐름을 주셨고 또 나는 어떻게 정말 이것을 보며 누려야 되고 또 이것을 어떻게 또 현장에 전, 또 만나는 사람과 또 모든 것 속에 전달해야 되는지 이것이 가장 많이 보였던 것 같아서 감사했고 어, 전에는 뭔가 문제가 오면은 자꾸 그거에 꼬리를 꼬리를 무는데 생각이 많았고 또 내 입장과 자꾸 이게 먼저 나왔는데 어, 오늘 같은 경우도 되게 문제가 딱 왔을 때 아, 괜찮다. 하나님의 절대 계획이 있지 않겠냐라고 이렇게 먼저 말할 수 있는 그런 시간표를 하나님께서 또 그 증거를 보이게 하시면서 그렇다. 나는 하나님의 자녀이기 때문에 정말 괜찮다. 하나님 자녀는 하나님께서 반드시 지금도 일하고 계신다. 그리고 지금도 보좌의 축복 아홉 가지로 내 안에서 역사하고 계신다. 그리고 지금도 성삼위 하나님께서는 나를 통해 시대 살릴 증거를 지금도 나타내고 계신다. 이것을 좀 많이 붙잡는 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 제가 준비한 서밋타임 여기까지고 기도 후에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드립니다. 만왕의 왕이시요 만주의 주가 되신 하나님을 모시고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가 되게 하심을 감사드립니다. 모르고 있는 흑암 세상 살릴 수 있도록 우리에게 나를 보좌하게 하여 주, 도와주옵소서. 흑암 현장 살리는 현장을 보좌하게 하옵소서. 우리의 업이 세계를 보좌하는 축복이 되게 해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